정말 털짐승이구나. 아유, 응? 춥지도 않겠고. 근데 더워서 어떡하니? 응? 아유, 이 털 좀 봐. 응? 난 쥐털을 보고도 그렇게 놀랬는데, 응? 고작 쥐 주제에 털은 너무 고급 아니냐, 저 고급 사양? <laughs> 고작 쥐가 저 윤기 봐라, 저거. 어쩜 좋니? 아우, 소름 끼쳐. 어떡해. 아, 확실히 털은 사람에겐 없고 짐승에겐 있는 거라서 뭔가가 부러운 것 같아. 이 인간 입장에서 이 털 좀 봐라. 경이로워. 그러니까 사람들이 모피에 환장을 하는 모양이지. 아이고, 이 조밀한 피부가. 아이고, 이 빽빽해. 아이고, 이거 봐. 털이 그냥 반질반질해. 보들보들. 아이고, 이뻐라. 엄마, 엄마. 네, 귀여워. 넌 참 귀여워. 우리 애기야.